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코지밴 오육공 모델입니다. 앞서서 소개해드렸던 코지밴 육오공이 있고요. 이 모델은 코지밴 오육공 모델이어서 육오공은 오백오십 밀리미터 축을 확장한 모델이고요. 반면에 코지밴 오육공은 전체 길이 사이즈 약 오 점 육 미터 정도 나와주는 축을 확장하지 않은 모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차 라인에 쏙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러한 주차의 편리성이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위쪽으로 벙커 베드가 있고요. 벙커 베드 양쪽으로 어, 창문이 있습니다. 아, 이쪽은 거실이고요. 거실 같은 경우에도 대형 윈도우가 있어서 편안하게 거실에서 캠핑을 즐길 수가 있고요. 거실 아래쪽으로는 서비스 도어가 있습니다. 거실 소파 아래쪽으로 정말 넓게 서비스, 서비스 도어 쪽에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캠핑하시면서 어, 짐들을 편안하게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삼 점 오 툴레 사이에 삼 점 오, 아, 삼 점 오 미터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예, 출입문 뒤쪽으로는 외부 샤워기를 연결할 수 있는 수전 커넥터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 코지밴 오육공 엘이라고 되어 있는 모델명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코지밴 오육공도 마찬가지로 어, 고정식 변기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유로식스에 대응하는 어, 주유구 그리고 요소수 주입구가 서로 이제 양쪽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한전 충전, 한전을, 한전을 충전할 수 있는 커넥터, 그리고 청수 탱크에 물을 주입할 수 있도록 외부 물 주입구가 있습니다. 코지밴 오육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아 봉고쓰리 어, 이륜 초장축의 지엘 등급이고요. 일반적인 캠핑카 베이스랑보다는 높은 등급의 차량이다 보니까 드라이브와이즈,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도록 드라이브와이즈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 크루즈 컨트롤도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핸들 같은 경우에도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립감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훨씬 더 좋게끔 되어 있고요. 일명 핸들의 열선, 그 핸따라고 하죠. 핸따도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시스템까지 기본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주행 중에 편의성도 훨씬 더 잘 되어 있습니다. 코지밴 오육공의 실내고요. 어, 먼저 벙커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요. 벙커 안쪽 깊이로는 천사백 사이즈 나와줍니다. 어, 깊이는, 예, 벙커 깊이는 천사백이고요. 그리고 폭이 천구백이에요. 성인 한 명이 편안하게 잠잘 수 있는 그러한 구조고, 벙커에서 주무실 때도 개방감 있게 양쪽에 창이 있고 창에 장착되어 있는 블라인드와 방충망을 통해서 벌레 유입을 막아주고요. 아래쪽에서 블라인드를 닫아주게 되면은 프라이버시도 보장해 줍니다. 주행 중에 다섯 명 탈 수가 있고요. 앞에 세 명, 뒤쪽에 어, 뒤보기 시상, 뒤보기 시트로 해서 안전벨트가 두 개가 보이고 있고, 주행 중에 오 인승 탑승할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쪽은 지금 거실이고요. 거실만 보게 되면은 굉장히 넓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이만큼 나와주고요. 테이블도 이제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 평상시에는 거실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거의 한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까지 앉아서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고요. 요 거실도 마찬가지로 침대로 변환돼요. 침대로 만들게 되면은 한 거의 세 명 정도, 세 명 정도 편안하게 잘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가 나와주고요. 그러면은 벙커까지 포함해서 한 네 명 정도는 예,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어, 이십칠 인치 스마트, 스마트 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스마트 티비는 어, 스마트폰의 이제 미러링을 통해서 유튜브라든가 넷플릭스 같은 어, 오티티를 어, 캠핑카 안에서 정말 편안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출입구 위쪽으로는 이제 컨트롤 패널들이 되어 있고요. 이걸로 어, 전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현재 배터리가 얼마큼 나와, 남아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전력 적산계가 있고요. 요 메인 스위치, 요거는 이제 전등 스위치, 실내등, 뭐 간접등에 대한 스위치, 아, 예. 외부등, 그리고 냉장고, 물펌프, 어, 오디오, 어, 에이브이 시스템, 인버터, 예. 그리고 이런, 어, 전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 패널. 옆쪽에 보시게 되면은, 어, 예전에도 많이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을 거예요. 맥스 히터. 맥스 히터를 통해서 바닥에 온돌 난방도 해주고요. 그리고 뜨거운 물 쓰실, 쓰실 수도 있고, 싱크대라든가 화장실에서 뜨거운 물 쓸 수도 있고, 더운바람 히터 나와줍니다. 이런 것들을, 어, 조절기를 통해서 조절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요. 청수 게이지, 물이 얼마큼, 청수가 얼마큼 남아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청수 게이지도 보이고 있어요. 투도어 타입의 냉장고고요. 위쪽에가 예, 냉동실, 아래쪽이 냉장실. 냉장고 위쪽으로는 간편하게 음식을 조리해 드실 수 있도록 어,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천장에는 맥스팬, 환풍기 겸 선풍 역할을 해주는 맥스팬, 그리고 베리어 이천사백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베리어 이천사백 에어컨은 여름철에는 냉방을 담당해, 어, 냉방을 해서 안에를 시원하게 해주고요. 그리고 겨울철에는 난방 장치로도 쓸 수가 있어요. 상부장도 정말 깔-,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소파 위쪽으로 상부장들이 다 마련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닫는 거는 그냥 살짝 눌러주면 되시고요. 그리고 여는 것도 푸시 타입이어가지고 눌러주게 되면은 락이 풀려서 열리는, 거실 쪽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가 여섯 개의 상부장이 있어서 옷이라든가 뭐 이불이라든가 부피가 큰, 예, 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지만은 부피가 큰 짐들을 편안하게 수납할 수가 있고, 뒤쪽이 전부 다 어, 싱크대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싱크 볼도 어, 사각 타입으로 이제 깊게 되어 있어서 물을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도 정말 편안하게 물을 쓰실 수가 있어요. 육오공 같, 아, 오육공 같은 경우에도 기본으로 저희가 인덕션을 드리고 있고요. 시그니처 옵션 선택하셨을 때 어, 천사백사십 암페어 어, 용량이 충분한 인산철 배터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그 배터리를 통해서 인덕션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싱크대 아래 그리고 싱크 볼 아래쪽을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쓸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정말 아기자기하게 어, 수납 공간이 정말 잘 마련되어 있고요. 코지밴 오육공의 화장실이고요. 화장실 겸 샤워도 할 수 있도록 샤워실, 데포드사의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제 세면대 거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화장실 창문을 통해서 답답하거나 이런 것들이 없도록 개방감을 떼어야 되도록 방충망과 블라인드가 포함되어 있는 창문을 설치를 했습니다. 어, 코지밴 오육공도 마찬가지로 정수 시스템 플럭스, 어, 플럭스사의 에프엑스 올인원 정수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청수 탱크에 있는 물을 그대로 어, 식수라든가 조리수로 어, 사용할 수가 있고요. 어, 청수 탱크 용량은 이백 리터고 오수통 같은 경우에는 팔십 리터 사이즈의 오수통을 갖추고 있어요. 코지밴 오육공도 어, 코지밴 육오공의 팝업 벙커처럼 walk-through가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팝업 벙커를 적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요거는 추가 옵션을 통해서 적용할 수가 있고요. 시그니처, 아, 코지밴, 코지밴 오육공 시그니처 옵션 선택하게 되면은 인산철 배터리는 천사백사십 암페어 들어가고요. 그리고 태양광은 사백오십 와트, 고출력 알파 alternator, 사 채널 블랙박스, 어, 화장실 템퍼도어, 캠핑카 전용, 어, 알루미늄 휠, 아, 요거는 이제 수입산으로 들어가게 되고, 청수 오수 전동 밸브와 오수통 열선까지도 시그니처 옵션에는 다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저희가 코지밴 육오공 그리고 코지밴 오육공을 런칭하면서 에이에스에 관련해서 어, 고객분들이 불편하심이 없도록 door to door 출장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출장 서비스는 캠핑이 불가한 이제 중대 에이에스 발생 시에 예, 출동 요원이 예, 출동을 해서 에이에스를 처리해 드릴 예정이에요. 어, 씨제이 홈쇼핑을 통해서 코지밴 육오공과 코지밴 오육공의 홈쇼핑을 통해서 판매되는 모습을,
여기는 일산 킨텍스 캠핑페어 어, 캠핑카 수원 복합프 메세 전시장입니다. 복합프 시즌 원
Floating between these timelines, waiting for these moments to intertwine. Floating between these timelines, waiting for these moments to realize.
That I'm floating betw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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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ween. Floating betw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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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ween. Floating between these timelines, waiting for these moments to realize that I'm floating between these timelines, waiting for these moments to intertwine. Floating betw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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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Floating between.